그의 이름은 바이바르스. 그는 왕족도 귀족도 아닌 노예 출신의 총사령관이었습니다. 그의 고향은 서쪽으로 밀려오던 몽골군에 짓밟혔습니다. 그는 포로도 끌려가 노예 상인의 손에 넘겨졌고 운명적으로 맘루크 전사 집단의 일원이 됩니다. 수많은 전장에서 공을 세우며 마침내 노예에서 총사령관의 자리까지 오르게 됩니다. 몽골의 사신이 이집트로 찾아옵니다. 항복을 권하며 우리를 거스르는 자는 모두 멸망한다. 이 말을 들은 바이바르스는 즉시 결사항전을 주장했습니다. 맘루크 지도부는 몽골과의 전면전을 결심합니다. 기회가 찾아옵니다. 몽골의 대칸 몽케가 갑작스럽게 사망한 것입니다. 훌라구 칸은 주력군 끌고 본국으로 돌아갔고 십만이 넘는 맘루크 대군을 이끌고 몽골군을 맞으러 나섭니다. 케트부카는 즉시 망구다이 작전을 명령합니다. 몽골 기병들이 등을 보이며 달아나자 오히려 추격하는 척하던 바이바르스의 부대가 갑자기 방향을 틀어 몽골군의 측면을 공격합니다. 언덕과 숲속에 매복해 있던 맘루크 주력군이 양측과 후방을 동시에 덮쳤습니다. 몽골군은 그 자리에서 무너져버렸죠. 풀 영상은 만약에 채널에서 확인.